이런 오브젝트 헤드가 나왔잖아. 자, 앉으십시오. 왜 다시 일어나? <coughs> 아, 죄송합니다. 됐다. Hi. 박사님이 죽고 말았다. 벌써 사람이 죽었잖아. 서로 약속하자. 무슨 일 있어도 둘이서 함께 행복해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저도 약속할게요. 약속. 이상한 약속을 했네. 이게 양이야? 양처럼 <laughs> 보이지 않는데? 깜짝아. 그러니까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협조? 양을 만지고 오세요. 여기 이외 장소에 있는 양입니다. 아마 어딘가 3마리 정도 있을 테니까요. 찾아서 만지고 온다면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양 만지는 거 좋지. 박사님 사진. 어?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여자분이셨구나! 박사님 핫하시네. 박사님의 일기. 박사님의 필적으로 뭔가 적혀있다. 일기일까? 너덜너덜해져가서 일부는 읽을 수 없었다. 누군가, 누구, 아, 나는 나쁘지 그것을 알아줬겠어. 식으로 전화, 줬까. 아! 뭐야? 이거 양 아니니까? 자, 여기 보수로 드리는 코인입니다. 자, 마지막은 양의 관측을 받겠습니다. 그냥 보도록 놔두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조용히. 그냥 보게끔 놔두어라. 죄송한데 부담스럽거든요? 아! 아! 뭐야? 우와, 999코인을 얻는 방법. 해안선을 계속해서 걸으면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깜짝아. 그만두겠습니다. 못해먹겠네요. 박사님! 저를! 진정한 저를 봐주세요! 한 사람의 존재로서! 저를 가장 인간 취급하지 않는 것은 당신이에요. 잠시 스쳐 지나가는 제가 아니라 당신이 만든 물건이 아니라 저도 마음이 있습니다. 둘이서 얼마만큼의 과정을 거쳐왔는지. 박사님, 부탁입니다. 박사님! 한심하지만 얼마 남지 않았더라도 너와 이야기하고 싶어. 너와 놀고 싶어. 너와 손을 잡고 싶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조금 더 시간이 있으니까 끝까지, 끝까지 함께 있을 테니까요. 그래, 함께야.
네, 좋은 사랑 하세요. 제 성격. 네, 하여튼 오늘 열심히 했고요. 재밌었네요. 오늘 그럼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